대구 하면은 진짜 꼭 먹어야 되는 게 하나가 뭉티기잖아요. 그러면은 생고기 한 열 개?
예? 아, 죄송한데 사장님, 고기가 엄청 싸요. 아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지금 여기 남구에 있는 대명동에 왔는데, 대구 하면은 진짜 꼭 먹어야 되는 게 하나가 뭉티기잖아요. 제가 옛날에 대구에서 뭉티기 먹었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처음 먹는 거거든요. 가성비 진짜 좋은 맛집이거든요. 아, 원래 뭉티기가 보통 한 오만 원? 요즘 기본으로 오만 원 이상 하거나 오만 원 정도 하잖아요. 여기 뭉티기가 삼만 오천 원이더라고요. 이제 양도 꽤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고 그래가지고 정말 그 단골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식당이래요. 솔직히 여기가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외경이 좀 끝내주거든요. 너구리 식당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어.
너무 예쁘시다.
아, 아니요.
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유튜브 채널 뭡니까?
tzuyang이요.
아, tzuyang!
네.
아이고.
천이백만 유튜버.
아, 아,
대한민국의 자랑.
우리, 우리.
처음 왔는데 tzuyang 오신다 해가지고 와, 대박이다.
아,
어떻게 이런 운명이 다 있냐. 지금 술 마셨는데 심장이 떨려요.
아,
저도 tzuyang 방송 때 몇 번 보거든요.
매일 봐요.
코너 전부 다 봤었는데.
아, 진짜요?
진짜 매일, 진짜 매일 봐요. 여기 지금 삼십육 년 됐어요.
삼십육 년이요?
예.
되게 오래됐다.
천구백구십 년에 했으니까 삼십육 년 됐어요.
우와, 삼십육 년. 아, 육회도 있네? 주먹씨는 뭐예요?
주먹씨는 토시살이에요, 토시살. 좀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
아, 어, 주먹씨도 궁금하네.
예.
등골, 여기 등골이 있더라고요. 신기하게. 등골이 맛있대요. 그러면은 생고기 한 열 개?
같이, 같이 드시려고요? 아니, 혼자 열 개 지금 먹으려고. 예?
그러니까요.
왜? 그게 신기하다니까요.
신기하다.
어.
열 개 되나? 되는 데까지 해볼게요.
예. 아, 죄송한데 사장님, 고기가 엄청 싸요. 아, 죄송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네. 근데 원래 뭉티기 집 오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. 참, 아, 무서워.
어, 이렇게 하면 떨어지는구나. 제가, 제가 뭉티기를 좀 그래도 꽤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는 두툼한 편이에요. 요즘 뭉티기 진짜 오만 원 넘어가는데 삼만 오천 원이면 진짜 가성비 진짜 좋은 거거든요. 우와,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양념장 한번 맛봐야겠다. 여기 양념장 맛있다 그래가지고 완전 기대 중이거든요.
생고기 하나.
음. 매운맛이 톡 쐈다가 뒤에는 또 사라지면서 엄청 고소해요.
빨리 짜드릴게요. 앉아 계세요.
음. 음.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엄청 그 쫀득쫀득 서걱서걱한 그 식감. 제가 또 간을 먹거든요. 제 주변에는 다 간을 못 먹더라고요. 먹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. 저는 간 되게 좋아하는데.
존나 이거 진짜.
음.
아, 뭐 말이 안 돼. 하고 도망가는 거
음.
놀러 만나면 가뿐만 근데 걔도 정치가 안
양념장이 너무 맛있어.
회사 동생 서울에 있어. 근데 얘도 똑같아.
음. 죄송한데 이거 하나만 더 주실 수 있어요?
예, 알겠어요.
이게 이렇게 먹는데요.
처음에 하고 우리는 뭘 하려고 하는지 끝까지 너부터 A
좀 이따 먹겠습니다. 음. 음.
좀
음. 아, 육회! 헉, 육회 먹어보자. 육회 먹어보자. 육회. 육회도 많이 시키시더라고요. 음. 양념이 좀 특이하다. 원재료가 좀 살아있는 느낌. 간장 맛도 좀 막 나고, 마늘 맛도 확 나고, 고소한 참기름 맛도 확 나고. 음. 어? 제가 등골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모든 테이블에서 등골을 다 시키시더라고요. 진짜 맛있다고 필수라고 하시는데 다시 도전해볼게요. 재도전! 마시멜로우 같다.
음. 아, 이상한데, 이상한데, 응? 뭐지 이거? 저는 입도 못 댔는데 이거 뭔가 좀 맛있어요. 뭔가 땡겨요. 되게 진짜 특이하다. 사실 여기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시고 했는데 제가 진짜 마지막을 다 먹어버려가지고 죄송해서 한 접시씩 이렇게 제가 기분 좋게 드려요. 이거 혹시 드시겠어요? 저 앞에 손 안 댔거든요? 이거 드, 드시겠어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니 저요? 아, 저 다른 걸 먹게요. 괜, 괜, 괜찮으시면.
얘, 얘가 계산해도 되는데.
아, 아니 아니요 아니요.
전골 맛있어.
전골 맛있어요? 사장님, 전골 하나랑 그리고 주먹시도 두 개만 주세요. 아, 다 됐다. 드디어 숙성시킨. 음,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? 와, 맛있다. 안 짜요. 누가 이런 천재적인 방법을. 너무 맛있다. 감사합니다.
이 고기는 엄청 맛있는 거다. 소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.
네. 아,
내장 속에 있어, 내장 속에.
내장 속에? 아, 육향이 굉장히 강하겠네. 토시살. 그리고 뭉티기 제가 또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안 드릴 수 없죠. 고기 많이 먹을게요 오늘. 뭉티기 말고. 제가 그 귀하다는 주먹시를 먹어보겠습니다. 처음 먹어보거든요. 살짝만 익혀 먹어야겠지? 그래야 맛있겠지? 약간 레어로 살짝, 살짝만 익혀 먹어볼게요. 이 정도만. 음!
구독 해주세요.
와, 육향이 엄청 진해요. 속 기름기가 없고 엄청 부드러워요. 담백하다. 담백. 음? 덜 익히면 덜 익힐수록 맛있네. 음. 음. 조금만 익혀 먹어야 되겠네. 이 정도? 끝. 음. 진짜 세다, 육향. 에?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
음, 담백해서 소금만 찍어도 안 질려요. 육즙 폭발이야. 음, 소고기 전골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이거 참을 수 없죠, 맛있는 거. 궁금해 시켰습니다. 아, 약간 살짝 슴슴한 소고기국밥? 근데 감칠맛은 또, 저 요즘 후추 중독 걸렸잖아요. 모든 음식에 후추 쳐먹고 있어요.
이거 뭐 소장이야, 여기.
너무 맛있는데 후추 좀만 들어가면 좋겠다.
내
어? 엄마. 지금 요즘 후추 못 느껴요. 많이 넣어도. 너무 많이 먹어서.
지원 사고가
아, 음.
아니 근데 떨어진 게 기분이 나쁘다기보다 지금 당장 똑같은 케이스인 거죠.
더 넣어도 되겠다.
그냥 씨 내 인생 그래 할 수 있지. 뭐 그럴 수도 있지.
너무 반이라 해서 저거 잘 넘어가겠지.
제 생각은
음.
발표를 그날 막 진짜 완전 쩔었단 말이야.
그래.
그래서 내가
음.
그렇게 얘기를 하고 보내는 게 뭐 돈 엄청 내고 막 얘기까지 얘기했는데 딱 백오십만 원이라도 우리가 매출을
됐으면 맞죠?
아 솔직히 이차
딱 되고
이게 진짜 이거 버무려 먹는 게
팀장이 해야 되는 일이
그래갖고 안 된다 그러더라고.
간이 진짜 잘 배서 저도 훨씬 맛있어요.
재혁 재혁이랑
약간 고기 씹는 것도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?
차 우리 걔는
마늘 할 필요 없으니까 여자.
바로 안 먹고 저 한 이십 분 냅뒀거든요. 이십 분, 삼십 분?
그거 오늘 차 신차
그러니까 뭐 여덟 명 중에 한두 명이겠지.
어? 걔랑 종현이 친구분만 똑같이 세 번째 다른 사람이 있잖아.
배랑 먹으니까 간이 딱 맞네.
그 외부자 중에서
약간 짭짤하다고 생각했는데
모른다.
그러니까 뭐 지가 너무 좋다 뭐 얘기도 얘기하고 제 눈 보셨어요?
맛있다.
잘 먹는데?
까고
대한민국 최고지.
<laughs>
입맛이 비슷하세요?
거의 다르지 않나?
다른 편인 것 같아요. 전 좀 고급스럽고.
하. 김, 김치가 딱 봐도 직접 담근 묵은지 색깔인데?
키우는
음.
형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. 근데 그럼에도 지금
아,
얘기할 때 내가 형이랑 그냥 공감이 형 친구가 아는데 내가 형 진짜 이유가 있어.
아, 좋아.
정말 있어. 나 인생이 막 최근에 제가
와,
그날 먼저였던 사람이 연락 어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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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짝짝이다. 뭐 맨날 영상 신문까지 나 진짜 이거 애교 이런 거 없다. 굉장히 마지막 조각.
그래도 막 하면 되지.
화내시는 건 알겠는데 저기 앞에 차한테 전화하시는 건 그런 건 저는
그러면은 성인이 되고
완벽한 술안주로 딱이야.
왜 따라?
아니 근데 우리가 왜
가겠지, 가기야 가겠지.
내 사이는
그 누구도 알면 안 되는 거야.
막 지나가지고 자기 이렇게 가고
그래야 내가 장제를
잘 먹었다.
싶어.
뭉티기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요. 최근에 막 육회 먹고 뭐 이런 적은 있었어도 대구가 뭉티기가 맛있어요.
뭐 비슷한 거 아이가?
대구에서 뭉티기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좀 큰 식당은 아니고 조그마한 식당이어가지고 고기도 아무래도 조금 일찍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많이 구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전화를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대구 와서 꼭 먹어봐야 될 음식 중 하나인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고기 질도 좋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하는 거야. 너도 벌어야 되고 나도 벌어야 되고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희망의 끈을 놓지.